또 제가 직접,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으니까 더 빨리 쉽게 적응할 수 있겠다 생각해서 통역 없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여기는 투심, 뭐 싱커, 커터 이런 공들이 많으니까 이 떨어지는 공들에 대한 framing 그런 부분들을 많이 강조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한국에서 하던 대로, 한국에서는 이제 쭉 오는 직구 포심 패스트볼밖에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여기 선수, 미국 선수들도 다 오타니는 사람이 아니라고 <laughs> 막 그러면서, 근데 오타니 선수의 또 좋은 점이 인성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저도 본받고 싶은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캔자스시티 로열스에 소속된 포수 엄형찬이라고 합니다.
<laughs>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네, 이런 날이 진짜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왔네요.
네.
네, 어, 엄형찬 선수를 제가 이제 캔자스시티 여기 캠프에서 꼭 한번 인터뷰하겠다. 네, 한국에서 인터뷰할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도 왔고 형찬 선수도 와 있네요.
네. 네. <laughs> 그러게요.
<laughs> 아, 네.
되게 신기하네요. 일단 이렇게 와서 운동하는 것도 실감이 안 나는데 <laughs> 와서 이렇게 인터뷰까지 하실 수, 한다는 게 좀 신기하고 믿기지가 않네요.
네. 언제 미국에 들어왔고 어떻게 보냈는지 설명해 주세요.
일단 제가 한국에서 삼월 이십일일에 출국을 했고요. 이제 삼월 이십이일에 도착을 해서 자고 바로 다음 날부터 이제 운동 훈련을 스케-, 소화했어요.
음.
이제 그리고 이제 쭉 계속 운동을 하다가 이제 어제 처음으로 쉬고 <laughs> 네, 어제 하루 처음 쉬었어요.
네. 어제 처음 오신 날이었어요? 아, 아, 어때요?
그리고 이렇게 오늘 나왔습니다.
생활하는 거는?
아, 생활하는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애들이랑. 어, 진짜? 어.
예, 너무 애들이랑도 잘 맞고 지금 룸메이트 하는 애들이 작년에 교육리그 왔을 때도 똑같은 룸메이트 애들이어가지고 지내기도 편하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교육리그 갔다 온 게 되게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네.
일단 분위기를 파악하고 갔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좀 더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형찬 선수 입장에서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좀 더 마음도 편하게 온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아, 네.
그러니까 통역 없이 지낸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네.
어떻게, 그러니까 어, 그 되게 힘든 부분인 건데 어떻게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기 오기 전부터 영어 공부 열심히 했고 또 그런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힘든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직접 해봐야지 더 적응도 빨리 하고 또 제가 직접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으니까 더 빨리 쉽게 적응할 수 있겠다 생각해서 통역 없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본인이 선택한 거예요? 아니면 구단에서 해줄 수도 있었는데 아니 어, 진짜로?
아, 제가 그냥 혼자 하겠다 했어요. 네네네.
겁 안 났어요?
겁 났는데 또 제 성격이 워낙 외향적이어가지고 또 이렇게 먼저 다가오고 이런 걸 꺼리낌 없이 하는 성격이어서 그런 데에서 부담감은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어, 네. 교육리그 때랑 또 지금 마이너리그 스프링 캠프랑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네.
근데 느끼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일단 너무 많고 포수는 지금 어, MLB 백업 들어간 애들 빼고는 열두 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몇 명? 어, 네.
근데 이제 걔네들이랑 다 좋게 지내고 있고 너무 재밌어요.
어.
<laughs> 네.
어, 네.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네, 안 힘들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많, 많잖아요, 지금.
어? 네.
그래서 그 높은 애들 공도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아우, 신기하고 막 <laughs> 물론 약간 힘든 부분들도 있긴 하죠.
어.
근데 이제 저는 더 재밌는 게 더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어. 그동안 이제 누가, 누구 어떤 선수 공을 좀 받았던 게 기억나요?
빅리그 선수들은 약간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이어서 지금 뭐 거의 막 구십오 마일 이상 던지는 애들 막 많이 받고 싱커 받고 막 투심 받고 이러니까 되게 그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러니까 되게 궁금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빅리그 선수들은 투수, 투수들은 어떤 공을 던지는지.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실제로 경험해 보니까 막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아, 이거구나 이러면서 아, 재밌다 이러면서.
어. <laughs> 재밌게 지금 생활하고 있어서 정말 다행히.
네네네.
예. 그래도 힘든 부분이 있다면.
그래도 아무래도 그 언어 부분이죠. 아무래도 제가 아무리 열심히 했다고 해도 여기 애들이 쓰는 말하고 제가 공부한 말하고는 많이 차이가 있으니까 이런 상세한 부분, 이런 미팅할 때 하는 얘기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제가 다시 한번 어 제가 찾아보고 이렇게 다시 이해해야 되고 물어보고 해야 되는 부분들이 조금 아직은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혹시 잘 이해를 못해서 뭐 실수하거나 뭐 그런 적 혹시 있어요?
아니요, 그런 적은 아직 없어요.
오.
그냥 왜냐면 제가 못 알아들으면 친구들한테 계속 물어보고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은 딱히 없- 그러니까 눈치로 이렇게 움직이고 그래서.
어. <laughs> 혹시 나 이거 제일 궁금해서 예, 페레즈 선수 만나본 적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얼굴을 맞다본 적 없는데 이렇게 지나가면서 본 적 있어요.
어, 어.
등치가 <laughs> 와, 저도 저렇게 돼, 돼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와, 진짜 크다 이러면서 그 되게 좋은 이미지, 그러니까 에너지를 많이 발산하고 다니더라고요.
<laughs> 어. 어.
코치님들도 미팅할 때 항상 페레즈 선수 예를 들면서 아, 이런 선수가 돼야 된다고, 되게 밝은 에너지를 주는 선수가 돼야 된다고, 그러니까 막 다 인사하고 이런 선수인 것 같아요.
네. 어. 아. 어, 인사도 한번 해보죠.
근데 아, 이게 이게, <laughs> 이게 눈치가 약간 눌렸어요, 귀에 약간. 제가 본 선수는 이제 바비 윗 주니어 선수랑 잭그레인키 선수, 잭그레인키 선수도 봤었어요.
음. 아, 그레인키 공은 못 받아봤죠?
못 봤어요.
<laughs> 제가 지난번에 그 한국에서 인터뷰할 때 있잖아요. 처음에 합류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framing 연습 엄청 할 거라고.
네.
예, 근데 실제로 그랬나요?
네. 네, 그냥 모든 포수들이 다 framing 연습을 엄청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framing 연습하는데 코치님들께서 아, 잘한다고.
어.
그래서 저도 그분들이 알려주시는 거하고 제가 한국에서 배웠던 거하고 잘 융화해서 지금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어, 네. 여전히 지금 보면 이제 경쟁 체제라고 생각해요? 아니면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계속 경쟁 체제인 것 같아요. 경쟁 체제 안에서도 이제 제가 나름대로 친구들이랑도 배울 건 같이 배우면서 아무리 경쟁 체제라 해도 저희들끼리 뭉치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있어요.
포수들끼리는.
어, 어, 예.
네.
좀 더 끈끈해져요.
네, 좀 더 끈끈해지고 제일 포수들이랑 먼저 친해졌고 그런 건 있어요, 확실히.
어. 사실 다들 뭐 형찬 선수도 그렇고 그 다른 포수들도 서로에 대한 궁금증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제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경기장 안에서 보여지잖아요.
네.
그래서 뭐 알게 모르게 다 이렇게 아는, 아는 거죠, 서로 어느 정도인지를.
아, 제 실력이 어느 정도인가.
예,
<laughs> 네, 예. 본인에 대한 평가는 좀 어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어, 어.
왜냐면 지금 피칭 받을 때도 투수들이 계속 어, 잡는 거 되게 좋다고, 어, 마음에 든다고 그러면서 되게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저도 되게 좋은 것 같고 포수 코치님들도 잘하고 있다고 항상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음.
안녕하세요. J C Boscan. Hi, Korea. Uh, my name is J C Boscan, and I'm the catching coordinator for the Kansas City Royals. You know, his, his first impression was just a kid with a lot of energy, a kid really excited to be here, to be part of the Kansas City Royals catching department. Well, right now, Omi is really advanced on all his skills as a catcher. I think he has a lot of talent. I, I think he has an unbelievable, uh, work ethic. I think he goes, comes out every day and gives everything he got every single day. Well, I just think that, uh, with his skills right now, he needs to do is keep working. I think working hard every single day, catching a lot of the pitchers every single day, they're different. I think it's gonna make him maximize his skills. I think experience is what's gonna help him to, uh, gonna help him to put all the, uh, everything together for him in his future. I just wanna tell him to keep working hard, uh, keep getting all the information in all aspects of the game, and you know, just keep coming with the same attitude, same want of want to be here, want to be a big league catcher. That's what's gonna help him to, to be a better catcher.
형찬 선수 입장에서 이제 동료 선수나 뭐 이렇게 하여튼 거의 같은 급에 있는 선수들과 이제 배터리를 이뤘었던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러다가 여기 와서 때로는 뭐 진짜 빅리그에 있는 선수들 왔다 갔다 하는 선수라 하더라도 뭐 되게 좀 레벨이 다른 선수들로 공을 받는 그 부분이 와, 처음엔 되게 긴장 많이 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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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긴장 많이 됐어요.
혹시나 놓칠까 포기할까 봐.
네, 막 놓치고. 근데 이제 생각보다 긴장했던 것보다는 괜찮았는데 진짜 처음에 받을 때는 진짜 긴장을 많이 했어요.
어,
아, 이게 <laughs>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한국에서 느끼는 느낌하고.
심장이, 심장이 터진 줄 알았나요?
예. 다른 나라에서 왔지만 내가 잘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어차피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서-, 상대 입장에서는 이제 다른 나라에서 왔고 뭐 언어도 좀 안 될 것 같고 예상하기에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불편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음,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야구장 밖에서도 항상 말 먼저 걸고 걔네들도 시- 이렇게 말 걸어주니까 말 똑같이 해주고 이렇게 관심 가져주고 그러니까 네네, 영어를 좀 할 줄 아니까 그런 부분들이 애들이 더 괜찮아 늦게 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영어도 하고 이러니까. 예, 예. 영어를, 영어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선수들 처음 반응이 조금 어? <laughs> 이러지 않아요?
선수들이 다 영어 어떻게 배웠냐고, 언, 언제 영어 배웠냐고 그러면 이제 제가 아, 혼자 공부하고 영화 많이 봤다 그러면 막 놀라고 그러면서 어, 너 영어 진짜 잘한다고 그렇게 항상 얘기해줘요.
어. 어. 구단에서도 스태프들도 형찬 선수의 그 부분을 되게 높이 평가할 것 같아요.
네. 네네, 이제 처음에 이제 구단 관계자분들이랑 인사하는데 처음에 저 영어 하는 거 보고 놀라시더라고요.
어.
<laughs> 이 정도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어, 이 정도로 할 줄 몰랐다고 되게 좋아하시면서 또 놀라하시는 게 느껴졌어요.
어.
또 제가 적응도 잘하는 모습 보이니까 또 그런 부분들도 되게 좋아하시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다 웃고 다니고 다 인사하고 그냥 그렇게 하니까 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이제 포수와 관련된 그러니까 배터리 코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 혹시 뭐 대화를 좀 많이 나눠 본
네, 항상 제가 질문 많이 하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 어쨌든 한국이랑 미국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 우리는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그런 부분들을 잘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마 되게 공부하는 거 좋아하는 선수라서 지금 이렇게 하나씩 알, 알아가고 배워가고 이런 게 지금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막 너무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는 이게 아, 어렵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제가 아, 이렇게 이렇게도 되는구나, 이게 다 이렇게도 되는구나 이러면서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서 오길 너무 잘했다.
예, 잘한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네, 네. 한국에서 배웠던 부분이랑 여기서 배웠던 어떤 좀 차이가 가장 좀 있어요?
이제 아무래도 여기는 투심, 뭐 싱커, 커터 이런 공들이 많으니까 이 떨어지는 공들에 대한 framing 그런 부분들을 많이 강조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한국에서 하던 대로 한국에서는 이제 쭉 오는 직구 포심 패스트볼밖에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마 처음 받아보는 공도 많이 있었을걸요.
네, 많아요. 일단 변화구도 그렇고 아, 공이 이렇게 휘네 막 이러면서 처음에는 다 많이 놓쳤죠.
네.
처음에는 많이 놓치고 근데 좀 한 일주일 지나고 적응하다 보니까 이제 저도 감이 잡히더라고요. 아, 이, 이, 여기선 이렇게 잡으면 되겠구나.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되겠구나. 이런 감이 잡히더라고요.
처음에 공 놓치고 이랬을 때 조금 많이 이게 약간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처음에 교육리그 갔을 때도 처음에 공 많이 놓치다가 이제 좀 적응하는 그 경험이 있어가지고 아, 이제 이러다가 또 적응하겠지 생각하면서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지금 잘 해 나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민이 있다면 어떤 게 될까요?
고민이 있다면 이제 큰 고민은 없는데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제 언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영어도 더 완벽하게 해야 되고 스페인어도 이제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아,
지금 스페인어 수업도 듣고 있고요. 한국에서도 비시즌 기간 동안에 영어, 스페인어 둘 다 공부를 했고요.
네.
여기 와서도 스페인어 수업이 있어서 스페인어 수업 다 듣고 이렇게 스페인 애들하고도 여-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어. 아, 네. 일단 마지막으로 어, 사실 여기서 하면서 여러 선수들을 보면서 자극도 많이 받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엄형찬 선수 입장에서는 어떤 선수, 그러니까 뭐 이름을 얘기 안 해도 되는데 어떤 유형의 선수를 보면서 좀 자극을 받는 편이에요?
네. 저는 이제 다 좋아하는 선수? 그런 약간 이런 여러 방면에서 트레이너들, 뭐 코치들, 스태프들이 다 좋아하는 선수들이 있잖아요. 그런 선수들 보면서 되게 자극을 많이 받아요. 아, 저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까 다 좋아해주고 뭘 다 챙겨주려고 하고 이런 모습이 되게 좋아 보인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도 아, 그런 선수가 일단 우선 돼야겠다. 그래야지 더 플러스 되는 점수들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도 그런 선수들 보면서 자극 많이 받아요.
네, 어제 근데 이렇게 스토리 보니까 막 그 더블유비씨 그 오타니 선수나 이런 거 막 올렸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사실 어느 뭐 우리 일반인들도 오타니를 보면은 거의 정말 만화 캐릭터여서 근데 선수가 보는 또 오타니 완전 또 더 그랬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네. 네네. 여기 선수, 미국 선수들도 다 오타니는 사람이 아니라고 막 그러면서. 근데 오타니 선수의 또 좋은 점이 인성이잖아요.
네, 그치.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저도 본받고 싶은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이제 나오는 질문, 한국인 빅리거 일 호, 일 호 포수 뭐 이렇게 이야기가 타이틀이 항상 나와요.
네. 네.
그거는 뭐 지금도 변함이 없겠죠.
네, 당연히 변함이 없고요. 또 근데 딱 그거를 목표로 잡고 가기보다는 제가 차근차근 열심히 해나가면 언젠가는 그게 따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이제 일단은 올해는 루키에서 시작.
네네. 그럴 것 같아요.
아, 아직 뭐 딱 정해진 건 아니지만, 네, 단계를 밟아 올라가고 싶은 거겠죠.
정해진 건 없는데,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훈련하는 거 좀 볼게요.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Ami, how are you? How are you?
<laughs>